1. 사무자동화 시스템을 평가하는 방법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전사적 비교법. 2. 다음은 사무자동화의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시대별 분류 방법으로 바르게 나열된 것은 4. 실무관리 시대, 집중처리 시대, 분산처리 시대, OA 도입 시대, 분산적 OA 시대, 분산형 시대. 3. 다음 중 입력장치와 입력 매체가 잘못 연결된 것은 4. 트랙볼 마이너스 마이크로필름. 4. 다음 중 사무자동화의 기본 성공 요소가 아닌 것은 4. 행동과학. 5. 사진, 문자, 그림 등을 미세한 점으로 분해한 다음 이를 전기 신호로 변환시켜 전송하고 수신된 전기 신호를 원래의 정보로 재현하는 기능을 가진 화상 자료 통신기기는 2. 팩시밀리. 6. 다음 중 변동자료를 모아 한꺼번에 처리하는 자료 처리 방식은 1. 일괄 처리. 7. 인터넷 서비스에서 다른 컴퓨터를 자신의 컴퓨터와 같이 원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것은 1. 8. 다음 중 자료 저장 기기로서 종이에 인쇄된 정보를 축소 촬영한 필름에 저장하는 기기는 2. COM. 9. 데이터베이스의 기본적 모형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2. 상호 모형. 10. 다음 중 사무자동화의 정성적 효과인 것은 3. 시장의 변화에 신속히 대처. 11. 공중전기통신 사업자에게 임차한 통신 회선에 자신의 통신망을 연결시켜 메일박스 서비스나 프로토콜 변환, 포맷 변환 등의 부가가치 통신 서비스를 이용자에게 분할하여 재판매하는 통신처리망은 3VAN. 12. 시스템상에서 일본어, 중국어 등 문자수가 많은 언어로 입력하기 위해 필요한 소프트웨어는 3IME. 13. 다음 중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의 역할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4. 데이터베이스를 응용하고 외부 스키마를 처리. 14. 사무자동화 시스템의 주요 기능이 아닌 것은 2. 집중 처리 기능. 15. 다음 중 전자상거래의 범위에 속하지 않는 것은 3. MIS. 16. 사무자동화 목표 설정에서 각 부분별 목표 설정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4. 통합 목표. 17. 다음 중 어떤 데이터를 기억장치로부터 읽거나 기억시킬 때 소요되는 시간은 1m. 18. 다음 중 IRG에서 오는 낭비를 줄이기 위해 여러 개의 레코드를 하나의 레코드로 만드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2. 19. 여러 명의 사용자가 사용하는 시스템에서 컴퓨터가 사용자들의 프로그램을 번갈아가며 처리해 줌으로써 각 사용자가 각자 독립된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처럼 느끼게 되는 기능과 관련 있는 것은 2m 미터. 20. MIS의 기본 구성의 내용과 관계가 없는 것은 4. 시스템 설계 미터 마이너스 의사결정의 이론과 방법에 따라 미터 구성. 21. 사무관리 과정 중 사무계획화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재원 할당. 22. EDI를 이용해 자료를 송수신하기 위해 필요한 3요소가 아닌 것은 EDI 전용 하드웨어. 23. 경영계층별 정보 시스템의 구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인사 정보 시스템. 24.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 의거 사용주가 부상자의 응급처치에 필요한 구급용구를 갖추고 있어야 할 사항은 2. 장소, 사용 방법. 25. 사무관리자를 위한 조직상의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명명 다원화의 원칙. 26. 사무량을 측정하기에 부적당한 사무는 4. 조사기획과 같은 비교적 반납 및 사고력이 요구되는 사무. 27. 사무통제의 방법 중 조사, 검사, 조회 혹은 평가 등을 말하는 것으로 무질서하게 행해지는 산별적인 체크 정도나 일정한 규칙에 기초한 표본조사는 2. 감사. 28. 사무실 내의 책상 배치 방식 중 점유 면적이 적으며 직무상 의사소통이 원활한 배치 방식은 1. 대향식 배열. 29. 다음 중 사무관리의 원칙과 가장 관계없는 것은 2. 주관성. 30. 서식 설계에 관한 일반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서식은 특별한 사유가 없어도 별도의 기한문과 시행문을 작성한다. 31. 다음 중 폐기 대상 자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자료 가치나 상태와 상관없이 일정 기간이 지난 자료. 32. 관리자에게 완성될 프로젝트에 관하여 최단 시간 내에 완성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찾는 사무계획 수립기법은 1 PERT. 33. 사무조직의 형태 중 스텝 조직에 대한 특징이 아닌 것은 3. 권한이 집중되어 의견일치가 쉽다. 34. 프로그램의 보호관리에서 복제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3. 프로그램을 유형물에 고정시켜 새로운 창작물을 더하지 아니하고 다시 제작하는 것. 35. 기한문 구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문서에 다른 서식 등이 첨부되는 경우에는 본문의 내용이 끝난 줄 다음에 첨부 표시를 한다. 36. 행정기관 등이 작성하는 전자문서가 성립하는 경우는 1. 결재를 받음으로써 성립. 37. 공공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상 전자기록물의 안전하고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전자기록물 관리체계를 구축할 때 포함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2. 전자기록물 보안을 위한 열람 규정에 관한 사항. 38. 다음 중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의 책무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4. 건전한 정보사회가 정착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39. 다음 자료에서 6월 사무관리의 원가절감 목표 달성도는 몇인가? 3. 60%. 40. 다음 중 사무간소화의 구체적인 목적이 아닌 것은 2. 다양성. 41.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예약어란 3. 시스템이 알고 있는 특수한 기능을 수행하도록 이미 용도가 정해져 있는 단어. 42. 프로그램 문서화의 목적으로 거리가 먼 것은 2. 사고 발생 시 책임 구분을 명확히 할 수 있다. 43. 원시 프로그램을 컴파일러가 수행되는 기계에 대한 기계어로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기종에 대한 기계어로 번역하는 것은 2-미터. 44. 시스템 프로그래밍 언어로 가장 적합한 것은 3C.
45. 고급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고급 언어는 번역 과정 없이 직접 실행 가능하다. 46. 단항 연산에 해당하는 것은 1 SHIFT. 47. 다음 중 이식을 후위식으로 옳게 표현한 것은 1 ADK-. 48. 로더의 기능이 아닌 것은 1 번역. 49. 객체지향기법에서 캡슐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객체 간의 결합도가 높아진다. 50. C 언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기계어에 해당한다. 51. C 언어에서 사용하는 기본적인 데이터형이 아닌 것은 3. 52. 어휘 분석에 대한 다음 설명의 안내용으로 옳은 것은 4 토큰. 53. 준비 상태 큐에서 기다리고 있는 프로세스들 중 실행 시간이 가장 짧은 프로세스에게 먼저 CPU를 할당하는 스케줄링 기법은 3 SJF. 54. C 언어의 기억 클래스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동적 변수. 55. 기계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이해하기가 용이하다. 56. 프로그래밍 언어의 해독 순서로 옳은 것은 2 컴파일러, linker, 로더. 57. 프로세스의 정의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2 동기적 행위를 일으키는 단위. 58. 다음 그림과 같은 기억 장소에서 15K를 요구하는 프로그램이 50K 공백의 작업 공간에 배치될 경우 적용된 기억장치 배치 전략은 2. 59. 묵시적 순서 제어에 해당하는 것은 1 일반 언어에서 문장 나열 순서대로 제어한다. 60. C 언어에서 문자열 입력 시 사용하는 함수는 1. 61. 채널 효율을 최대로 하기 위해 블록의 길이를 동적으로 변경할 수 있는 ARQ 방식은 1 적응적 ARQ. 62. 접속된 두 장치 간에 한 번씩 교대로 데이터를 교환하는 통신 방식은 2 반이중 통신 방식. 63. 어떤 회사의 8개의 장치가 완전히 연결된 망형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 최소로 필요한 케이블의 연결수와 각 장치당 포트 수는 1C28 P7. 64. 광대역 종합정보통신망인 ATM 셀의 구조로 옳은 것은 2, 5, 48. 65. 다음 중 CATV의 주요 구성 요소로 틀린 것은 2 모뎀. 66. 패킷 교환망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1장애 발생 시 대체 경로 선택 불가능하다. 67. 데이터 통신에서 주국이 부국에게 전송할 데이터의 유무를 묻는 것은 1. 68. OSI 7계층 중 프로세스 간의 대화 제어 및 동기점을 이용한 효율적인 데이터 복구를 제공하는 계층은 3. 세션 계층. 69. ISDN의 채널의 종류가 아닌 것은 2C.
70점 문자 위주 동기 전송에서 문자 동기를 나타내는 전송 제어 문자로 맞는 것은 1 SYN. 71점 인터넷에 사용되고 있는 통신용 프로토콜은 2 TCP/IP. 72점 다음 중 ITU-T에서 1976년에 패킷 교환망을 위한 표준으로 처음 권고안을 발간한 프로토콜은 1X25. 73점 X25 프로토콜의 패킷 계층에서 하나의 전송 링크를 통하여 여러 개의 논리적 연결을 제공하는 기능은 3. 다중화. 74점 다음 중 에러 검출과 정정이 가능한 것은 4. 해밍 부호. 75점 OSI 7계층 중 전송계층의 주요 기능으로 맞는 것은 1. 종단 간 신뢰성 있는 메시지의 전달 기능 제공. 76점 동일 건물이나 인접한 건물에 있는 다양한 컴퓨터 기기들을 상호 연결하여 정보통신망에 연결된 다른 기기나 주변 기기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설계한 네트워크 형태는 3. 근거리 통신망. 77점 다음 중 정보통신 시스템의 회선 구성 또는 처리 방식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2. 트래픽 방식. 78점 다음 중 다중화의 의미로 적합한 것은 2. 하나의 경로에 복수의 채널을 전송하는 기술. 79점 RFC-821에 정의된 이메일 통신을 위한 인터넷 응용 프로토콜인 SMTP에 잘 알려진 기본 포트는 3. 포트 25. 80점 실제로 전송할 데이터가 있는 단말 장치에만 타임 슬롯을 할당함으로써 전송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다중화 방식은 3. 통계적 시분할 다중화.